초보가 아니고 빠른 대전 천 시간. 아니, 빠른 대전 유저를 왜 초보라고 인식하고 있지? 과연 빠른 대전 천 시간의 인생 첫 배치고사 결과는 어떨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귀하고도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얼마 전 커뮤니티에 공지글을 올렸었죠. 빠른 대전만 주구장창 해온 경쟁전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을 찾는다 해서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오버워치를 시작한 지 몇 년 되셨죠?
팔 년?
팔 년 정도 됐는데 무려 천 시간 동안 경쟁전 배치고사 티어를 받아본 적이 없는 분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과연 오늘은 이분이 배치고사를 보시면서 어디 티어가 나올지와 함께 오늘의 핵심은 그겁니다. 이분처럼 빠른 대전만 하셨거나 이제 뉴비인데 첫 경쟁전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빠른 대전과 경쟁전은 이런 부분이 다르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경쟁전 노하우를 좀 전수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가봅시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데 유저입니다. 저는 힐러 유저고요. 아나랑 젠야타를 좋아합니다.
경쟁전 기록이 한 번 있어요. 팔 시즌에. 이땐 왜 하셨던 거예요?
그냥 친구가 한번 해보자고 해서 해봤는데 못하겠더라고요.
왜요?
약간 떨려서?
도전을 했으나 고사하고 다시 현재 십칠 시즌에 찾아왔다.
네. 네.
어?
어, 그, 어!
잡혔다. 어, 전장, 전장.
이거 뭐예요?
맵투표. 어, 처음 해보세요, 이번 시즌?
네.
헐, 맵투표가 도입됐어요. 맵투표라면 일 대 일의 삼의 확률로 뜨는 거예요. 이러면 할리우드 맵.
아.
그리고 빠른 대전과 경쟁전의 다른 점, 밴 픽이 있다. 처음 해보시죠?
네.
이제 선호하는 영웅 선택하시면 됩니다. 내가 어떤 픽을 하고 싶다.
어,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금지하지 말아라. 이러면 이제 또 밴을 할 차례예요. 이제 영웅 금지 단계. 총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를 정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음.
레킹볼 벤처 위도우? 오, 레킹볼이 <laughs> 밴됐어요? 어, 아나 뺏겼다.
그러면 다른 거 하면 돼요.
어, 키리코로 들고 나갑니다.
키리코 거의 안 해보긴 했는데.
에?
<laughs> 그냥 해도 되잖아요.
네, 하, 아니 뭐 해도 되죠 뭐.
그죠?
제가 첫 판은 아예 건들지 않을게요.
네.
어느 정도 하시는지 좀 봐야 되니까.
네.
어, 순보 정화의 방울? 오!
아, 낭비. 뒤로 와.
오, 후퇴 버튼이 있네요? 뭐야? 어떻게 한 거예요?
저는 이 번으로 설정해놨어요.
아, 그걸 설정해 놓는구나? 우와!
네, 저는 힐러니까 보통 뒤에 있어서 얘네가 너무 무리한다 싶으면 뒤로 오라고 하거든요.
어. 아, 진심이네, 오버워치에.
올라온다.
어, 과연, 어. 오, 여기 잘 깔았고. 뭔가 망한 것 같죠?
네. <laughs> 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오오오오오, 맞아요?
네, 맞아요.
오오.
<laughs>
오, 느낌 있어. 오, 잡았고. 아, 까비.
아, 이게 모이라 약간 요런 해결책이랄까?
오.
<laughs> 제 나름대로의 해결책이에요. 어, 이건 아닌데. 어.
아, 근데 이게 뭔가 안 된다 싶을 때 모이라 꺼내면 보통 이게 골드 이하인데?
<laughs> 오른쪽에 아나 소리 계속 났는데? 여기 있다. 수면 빠졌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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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 돼! 아이고.
어, 오, 밀었는데?
어, 어, 밀었다!
오, 이렇게 하면 원래 빠데에선 승리하고 끝나잖아요.
나이스! 맞아요. 근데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이게 빠른 대전과 경쟁전의 다른 점입니다. 그러니까 호위맵 그리고 혼합맵에서는 공수교대 이 라운드가 있습니다. 공격 한 번 했으면 수비도 한 번 해야 돼요. 그래서 누가 더 많이 미느냐 그걸로 승패가 결정납니다.
음.
어떤 상황에서 연장전 가는지 아세요? 이런 혼합맵에서?
서로 끝까지 밀었을 때?
그럼 어떨 때는 막 일 분의 시간이 있고 어떨 때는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건 몰라요.
지금 영 초를 남기고 밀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상대가 일 분 이상을 남기고 또 밀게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다시 공격할 기회가 없어요.
네. 아, 진짜요?
무조건 완막을 해서 무승부를 해야 돼요. 근데 상대가 일 분 이하에 밀었다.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상대가 오십 초에 밀었으면 상대는 일 분 오십 초의 시간을 받고 우리는 일 분의 시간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은 어쨌든 육십 초 안쪽으로 끊어야 돼요. 밀릴 때. 그래야지 우리에게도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
음.
살짝 떨려요.
네, 약간 떨려요.
어...
위도 나나?
여러분들 근데 그걸 감안해야 돼. 이게 일반인분이 여기 방송 처음 오면은 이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오, 뭐야?
어, 야타 hi? 어!
오, 오, 아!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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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laughs> 아, 이거 또 에이스가 죽으니까 밀려버리네.
움직이지 마세요.
그래도 너는 따겠단 마인드?
오!
어, 너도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컴온.
아, 아까비.
아이고, 아쉽다. 저 많이 떨리죠, 에임.
네.
<laughs> 엄청 지진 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잘 쏘시는데요, 생각보다?
어, 오른쪽에, 오른쪽 조심. 저 힐을 못 봤네요.
어!
아쉽다. 이럴 때 그러면 일 분 이상 남겼으니까 저희가 공격을 못 하는 거예요?
기회가 없죠. 일 분 삼십사 초 남겼으니까 상대만 이제 일 분 삼십사 초 공격할 시간이 있고 우린 없고. 만약에 여기서 일 분 안쪽이었으면은 우리는 일 분을 부여받는 대신 상대도 똑같이 일 분 플러스 되는 시간을 부여받게 되고.
아. 음.
근데 화물맵에서는 우리도 공격 기회를 받아요. 여기는 혼합맵이어서 그런 거예요.
음.
화물맵에서는 상대가 몇 분을 남기든 끝까지 밀면 우리는 무조건 일 분을 받아요.
들어왔는데? 들어왔는데? 들어왔는데?
어?
홀비야.
나쁘지 않은데? 나쁜가?
아니요, 아직 괜찮아요.
어, 어, 심해. 너무 굵은데 좌클릭 저거?
네. 안 돼!
망한 것 같은데?
네. 이건 망한 것 같아요. 아이고야.
죄송한데 과호흡이 오시는데요?
<laughs>
위기 상황에서? 방금 같은 상황은 이제 추가 시간이 우리가 기회가 없을 때는 한 칸만 먹히면 지는 거예요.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아, 그렇군요.
한 판 더 지면 이제 실버가 뜰 거예요.
진짜요?
전장을 선택하세요.
어?
아, 이거 소리 왜 이렇게 긴장돼요?
왜?
두둥.
아, 아, 나 밴당했네. 야, 너 오늘 좀 팀운이 안 좋다.
게임 나갔어요, 저희 힐러. <laughs> 어, 근데 지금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렇게 지기 전에 나가면 그 사람이 불이익 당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왜 나가요?
몰라요. 맞아. 빠른 대전이랑 경쟁전이랑 그것도 달라요. 빠른 대전 그냥 나가면은 뭐 몇 분 기다리면 다시 할 수 있잖아요.
네.
경쟁전은 좀 페널티가 있어요. 뭐 정지를 당할 수도 있고. 그래서 경쟁전을 하실 때는 탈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 안 떨어졌어요. 예상등급. 몇 승 몇 패 하고 싶어요. 최소 목표.
반은 이기고 싶어요.
경쟁전을 하면 또 중요한 게 있죠. 이걸 얻을 수 있어요.
음.
빛의 무기, 은하계 무기, 황금 무기. 탐나지 않아요?
어, 그냥, <laughs> 네.
별로 안 땡겨요? 아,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시구나. 스킨도 그렇고.
네.
이거를 삼천 포인트를 모아야지 하나 살 수 있는데, 그 닉네임에 이제 막 시그니처라고 해가지고 반짝반짝 빛나거나 막 불타는 효과가 있거든요.
네.
색깔이 생기고.
아, 네.
시즌 말쯤에 드라이브 이벤트가 열리면 경쟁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배치 티어 맞추기. 지금 정하고 바꿀 수 없음. 어디 뜨실 것 같아요?
골드 사.
골드 사? 오케이, 골드 사로 가겠습니다. 아, 불안한데? 실버 이로 하고 싶은데.
실화?
<laughs>
<laughs> 그럼 그 중간에 타협을 볼까요?
오케이, 그럼 골드 오! <laughs> 왜 인사, 투창 맞으면서도 인사하시네?
제가 좀 인사성이 좋아서.
아니, 그때 총알을 한 발 더 쓰면 좋지 않나요?
<laughs> 그런가? 아이고.
또 뭐, 뭐 쏜다고 무조건 맞는 것도 아니고 인사 한 번씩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럼요. 아이고, 죽었구나. 미안해. 라이나?
오, 이거 역전각 나오는데?
그쵸?
네. 라인 살려야 되는데 사, 사나?
아이고.
사나? 사나? 사나?
제발, 살아.
사나? 오, 살았다. 오, 이겼어.
됐다.
야! 이걸 역전했어.
아우, 세상에.
오!
이긴 거예요?
거의?
이겼나?
이겼다. 야, 이거를 역전하네.
이겼어요?
패패승승승으로.
뭐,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하면 그래도 제가 생각한 골드는 나오지 않을까.
오호. 오호. 오! 골드 삼 확 올랐네? 자꾸 딴소리 해가지고 지금 게임에 집중을 못하잖아요.
아!
이기셔야 되는데, 배치고사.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아니요.
아, 근데 내가 신경 안 쓰니까 더 잘하시는데요? 죄송한데?
그쵸?
뭐지? 갑자기 실력이 늘었는데?
야, 안 돼!
아니, 갑자기 실력이 늘었어? 뭐야?
아니, 야!
오늘 제 역할이 뭐냐고요? 지금 막 옆에서 알려주고 있잖아요, 열심히. 저 신화 스킨인가? 예쁘다. 오! 아, 근데 에임이 좋아졌다. 좀 긴장이 풀렸나 본데요?
조금 풀렸어요.
어, 좀 떠는 것도 줄어들었다.
괜찮아, 일로와. 궁이 아직 없을 것 같긴 한데.
오! 오, 좋은데?
어, 이거. 가봐.
엄마!
오, 또 죽겠다.
엄마!
또 사나 사나.
아!
아, 밀었다.
<laughs> 와.
오, 또 추가 시간에 밀었다. 근데 화물맵은 일 분 넘게 있는 상태로 밀려도 돼요. 그래도 우리는 공격 기회가 있어요.
음.
호남맵이랑 화물맵 차이 아시나요?
아니요.
호남맵은 할리우드, 왕의 길, 미드타운 같이 일 거점을 먹고서 화물을 미는 맵. 호이맵은 그냥 처음부터 화물을 미는 맵. 지금 이런 호이맵 같은 경우는 아까랑 다르게 서로 밀렸을 때 영 초여도 무조건 일 분의 시간을 부여받는다.
그러네요. 아. 어?
왜요?
한 번 나갔어요.
상대?
네.
오, 이 승 이 패를 해버렸네? 오, 오 승 달성하겠는데요?
근데 이게 이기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안에서 역할이 엄청 많이 있어야 확확 올라가나요?
네. 아니, 그런 건 없어요, 딱히. 네.
아, 그래요? 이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연승을 하는 게 중요해요.
아.
오버워치가 연승을 제일 높게 쳐줘요. 오! 뭐야, 왜 이렇게 쭉쭉 올라? 골드 일?
저 좀 기대해도 되는 거겠죠?
그니까, 어, 이거 진짜 플레다이아 뜨는 거 아니야?
아, 마이크 끼, 키고 하세요.
네. 오케이.
심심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안 그래도 아무도 없어갖고 심심하는구나.
그쵸. 아이고야, 늦었다.
아, 원래 리퍼.
나, 나 죽겠는데?
탱커필, 탱커필.
어, 안 죽네?
오, 오, 이동기 쓸 줄
나한테 온다.
천천히.
아시네요?
나한테 온다.
오, 대박.
사실 그냥 물렸어요.
아하.
뒤로 빼요. 탱커 짤, 짱돌 맞췄어.
좋은데? 음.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리퍼 짱돌 맞췄어. 개딸피. 이거 못 잡았나?
뭐야, 이거? 무슨 순동기야, 이거?
필, 필, 필. 필, 그냥. 배달의 피. 이거 그냥 어그로예요, 어그로. 리퍼 잡기술.
오, 좋았다. 오, 지금 포지션 좋고요.
탱커필, 탱커필, 탱커필.
살릴 수 있나? 오. 아니, 바티를 잘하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분이 바티가 좀 맞을 수 있는 게 뭐냐면
탱커 반, 개피.
뭐야?
화면 전환을 되게 열심히 해. 막 자꾸 왼쪽 봤다 오른쪽 봤다 하는 게 바티가 맞을 수도 있어, 오히려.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죽었어요, 일단.
잘했어.
탱커필. 잘랐어.
어디 갔어, 탱커?
시그마 살릴 수 있나?
하늘
아,
아니?
날아갔네요.
미안해.
불사, 불사, 불사.
됐어요.
아니, 불사인데 인사를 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니, <laughs> 깜짝 놀랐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까비오, 고생했어요.
아, 네, 마이크 끄셨네. 아, 지면 안 떨어지네, 예상 등급이.
만날 거야.
선호 픽을 해놓고 이 다음에 이따가 매칭을 할 때 스페이스바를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픽이 된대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 이 밴 픽에서 되게 핵심인데 탱커가 밴하는 걸 같이 밴해주면 좋아요. 왜 그러냐면 flirting, 탱커와의 유대관계, 라포 형성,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거기서 스페이스.
네, 그냥 누르기만 하면 이게, 이게 자동으로 떠 있으니까.
아, 어, 그렇구나.
그래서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된다.
아,
오, 이거 나도 배웠어. 꿀팁이다.
진짜 꿀팁.
네, 여러분들 선호 픽 해놓고 그 영웅 이렇게 자동으로 뜨니까 스페이스바만 꾹 누르고 있으면 된다. 특전 안 찍으셨어요.
어? 아.
아, 이것도 모르시겠구나.
근데 왜 다시 찍어야 돼?
연장전에 오면은 특전이 리셋되면서 삼 렙 특전을 바로 찍을 수 있어요. 모든 영웅, 내가 픽하지 않았던 영웅들도.
아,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연장전 때는 일부러 삼 렙 특전 value가 높은 애들, 뭐 토르비욘, 바스티온 같은 것도 깜짝 픽으로 그래서 많이 꺼내요, 연장전에서.
<laughs> 마지막까지 인사.
초보 맞으시나요? 너무 잘하시는디?
아, 초보가 아니고 빠른 대전 천 시간. 아니, 빠른 대전 유저를 왜 초보라고 인식하고 있지? 빠른 대전 천 시간이면 엄청 많이 한 거예요, 오버워치. 나노는 누구 줄 건가요?
나노요? 저 얘 생각하고 있어요.
어, 좋다.
요, 요 바스티온.
변신할 때 주면 될 듯?
변신할 때요? 아, 이따가.
아, 저거 말고. 네.
네.
아니면 오리사 줘도 될 것 같긴 해.
그쵸. 가자.
어, 힐 밴 잘 돌았다. 뒷라인.
아, 이거는.
Nice, nice, nice. 딱 사, 쿵쿵쿵쿵쿵.
안녕.
오우, 씨.
<laughs> 쿵쿵쿵쿵쿵.
오. 아, 일부, 아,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오, 아, 뭐야, 여유. 이게 연륜인가?
연륜? <laughs>
<laughs> 오, 나이스. 어, 방금 진짜 잘했다.
아, 그쵸?
아, 나 생각 못하고 그냥 죽음을 받아들이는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안 하니까 다 이기네요.
그니까, 아나 하는 판만 이기네. 어, 플레사.
플레 올라왔어요.
이 경쟁전을 하면서 아나 같은 게 밴당하면 어 나는 영웅폭을 어떻게 늘려야 되지? 라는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혹은 탱커 유저들이 영웅폭 늘리는 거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 이제 늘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아니, 세 가지다 정확히는. 첫 번째, 그냥 재밌어 보이는 친구 다른 친구를 한다.
음.
이게 제일 베스트라고 봐. 일단 게임은 재밌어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다 재밌을 것 같으면 두 번째는 같은 결의 영웅으로 영웅폭을 늘려간다.
음.
그럼 숙련도 높이기 쉬우니까. 예를 들어서 아나랑 같은 결의 영웅이라고 한다면 젠야타가 될 수도 있고 주노가 될 수도 있겠죠. 반대의 결이라고 한다면 루시우, 메르시, 브리기테 같은 메인 힐러가 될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아니면 솔저를 했다면 뭐 같은 에임이 비슷한, 방법이 비슷한 소전을 한다거나, 내가 뭐 트레이서를 해봤다면 솜브라를 한다거나, 이런 비슷한 영웅을 찾아서 늘려가는 게 방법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뭘 것 같나요?
음.
티어를 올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데, 내가 힘든 상황에서 편해질 수 있는 영웅을 연습하는 거예요.
네.
탱커가 대표적으로 그게 쉬운데, 예를 들어서 내가 디바 원챔이에요.
네.
근데 이제 어떨 때 힘들겠죠? 상대가 자리야 나왔을 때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디바 할 때 힘든 상황 자리야 나오니까 자리야의 카운터인 윈스턴을 연습한다.
음.
그러니까 윈스턴을 하나 할 줄 알면은 내가 힘든 상황에서 역으로 편해지는 상황으로 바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로 포지션을 늘려가는 방식이 있어요.
음.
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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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삼십이?
질 수가 없다.
음.
지면 말 안 됨.
그쵸.
앞으로 나가서 정리하면 돼요. 앞으로 따라가 주세요, 라인하르트.
아, 그때 가면 되는군요.
네.
어머, 이거 맞죠?
네, 강하게 저항해야 돼. 그래, 아, 비볐다. 야, 잠깐만, 이거 느낌 쎄하다.
안 돼. 아니, 늘보님?
느낌 쎄하다.
저 나눠주시면 될 것 같긴 한데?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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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와.
구십팔 퍼센트, 나노 구십팔 퍼센트. 온! 세웠고, 모이라 잡아야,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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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오, 자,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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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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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모이라 필!
됐다.
아, 아나도 필!
아, 이게 왜 앉아?
아, 진짜.
<laughs> 아, 됐네요.
오, 씨, 깜짝이야.
저 늘보님 믿고 나갔잖아요.
아, 근데 나갔기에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아, 그럼요.
안 나갔으면은 더 맛있게 상대가 정돈된 한타를 할 수 있잖아요.
어.
압박을 하니까 상대가 어, 한타도 해야 되는데, 어, 거점도 밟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혹시 저를 못 믿고 제 탓을 하신 건가요?
네.
몇 승 몇 패지? 오, 사 승 삼 패? 플레이 이? 이런 판은 그냥 보내줘야 될 판입니다. 그죠?
그런 것 같아요.
미련 가질 필요가 없어.
어쩔 수 없지.
아이고.
어? 대망의 막판. 과연 오 승 오 패 될지. 이거 중요해요. 배치고사를 다 보고서 결과가 나왔다고 기죽을 필요 없어. 배치고사를 보고 나면 또 준배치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배치고사를 보고 났으면은 너 딱 열 판 봤는데 열 판으로는 어, 완벽한 너의 실력을 판가름하기 어려울 것 같아. 너가 혹시 팀운이 안 좋았던 걸 수도 있잖아. 혹은 팀운이 너무 좋았던 걸 수도 있잖아 라고 해가지고 그 이후에 준배치라는 게 존재해서 몇 판 정도는 한 판 이길 때 점수를 엄청 많이씩 주고 그래요. 원래는 이십 포인트 줄 거 막 육십 포인트, 칠십 포인트씩 주고, 배치고사가 다 끝난 후에 준배치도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점수를 빨리 올리기 위해서는. 팀보도 다 들어와 있어. 오, 이 판 느낌 살짝 좋은.
윈스 뛰려고, 윈스 뛰려고 그런다.
소장님 뒤에서 보고 있어요. 같이.
뛰었다, 윈스. 윈스. 윈스 재웠어, 여기.
오, 잘 지었고.
뒤에, 뒤에. 나 힐 밴 넣을게.
하나, 둘, 셋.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이번 판 컨디션 좋은데?
정면 밀고 있어.
저 머리 묶었잖아요.
역시 머리 묶고 반지 빼고. 어, 진작에 했으면 십 승 영 패 했을지도?
인정. 나노를 <laughs> 아직 못 썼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기는 상황에서 못 쓰고 있는 건 잘 아끼고 있는 거죠, 뭐.
<laughs> 어.
이제 근데 잘 써야 될 때가 왔다. 상대 궁 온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 그쵸. 자탄이 또 올 것 같은데.
어, 이건 아픈데?
이건 가야 된다. 줘야 된다.
오른쪽, 여기 온다. 안 돼, 우리 캐서디. 자리야 죽이자. 어디 갔니?
아, 모이라 뒤에.
아, 안 죽겠다, 얘. 잠깐만. 아이고.
모이라, 어, 수면 빠짐.
내, 내 수면, 내 수면이야. 내 수면이야.
뒤에 쏘자.
나이스. 캐서디 궁, 궁 빠졌다. 나한테, 나한테 자리야? 라인 케어줘? 아이고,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오, 오, 방금 좋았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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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모이라 소멸 없어.
할만해, 할만해.
수면총 과연, 수면총 과연.
나이스. 하나만, 하나만.
아이고.
키리코, 키리코, 쏘자.
수류탄, 수류탄 힐.
다필, 다필. 쏘자 케어. 아, 나이스입니다.
오, 좋았다. 팀원들이 치명상일 때 힐 수류탄 주는 걸 되게 별로 선호하지 않으시네요. 힐 밴 넣고 싶으셔서, 그죠?
맞아요. <laughs> 최대한 좌클릭만 하고.
<laughs>
음,
왼쪽에 캐서디 돌아요? 저 거점 끝에 있음.
어, 왼쪽에 소전 돌아.
나이스! 누웠지? 거점 먹었어요?
좋은데? 어, 못 비볐다.
일단 하나 컷.
오, 오 승 오 패.
우와!
과연 빠른 대전 천 시간에 인생 첫 배치고사 결과는 어떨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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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마지막 판에 완벽히 적응하시네.
<laughs>
과연, 과연. 오, 오, 잠깐만. 쓰리, 투, 원. 야, 근데 이게 첫 배치 봐서 플레이를 뜨기 진짜 쉽지 않은데.
그러면 이제 좀만 다 더하면 늘보님 맞나요?
아, 그, 그 정도는 아직.
<laughs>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빠른 대전을 천 시간 한 유저의 이렇게 배치고사 보셨는데요. 직접 좀 이렇게 고민하다가 용기 내어서 배치고사를 보신 소감 어떠십니까?
아, 재밌었어요. 다른 포지션도 좀 욕심이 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하다 보면.
오, 어떤 의미에서요?
생각보다 긴장 안 해도 되네? 아, 뭔가 겁먹지 않아도 괜찮네?
음,
벽이 높은 느낌이었는데 좀 허물어져갖고.
정치도 뭐 빠데 경쟁 그렇게 다를 게 없죠. 비슷비슷하죠.
네.
팀보 분위기는.
팀모 분위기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히려.
아무래도 또 저 적극적으로 하려는 분들이 많으니까.
네.
겁을 내고 있는 빠른 대전 유저들에게 추천드린다.
네.
뭐 마지막으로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재밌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하여튼 열 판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laughs> 네.
어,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고서 좀 경쟁전과 빠른 대전에 이런 부분들 다르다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직접 경쟁전에서 배치고사 즐겁게 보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재밌게 하는 게 중요하다, 게임이니까.
음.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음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또 만나요. 아, 유바!